오늘은요, 덕수궁에 왔어요. 근데 팬데믹 때문에 모든 게 제재가 되어 있다가 서울 1호선 시청역 2번 출구 나오면 덕수궁 대한문이 나옵니다. 네. 왕궁 수문 장교대 의식이 행사가 재개되었네요. 네. 장소는 대한문 광장 옆 공간. 시간은 매일 2회 11시에서 14시. 매주 월요일은 휴무네요. 자, 이제 가볼게요. 시청 나오면 덕수궁 대표소가 나옵니다. 이게 이제 시청 주변이에요. 오늘 날씨는 봄 날씨 같아서요. 사람들이 많이 나오고 있고, 또 주변에 직원, 이제 직장 다니시는 분들 점심시간이라 많이 왔다 갔다 하네요. 여기가 대한문이네요. 제가 줄을 서서 티켓을 해서 들어가 볼게요. 잠시 후에 만나요.